여러분, 혹시 우리나라 최초의 대학이 어딘지 아세요? 고려대학교? 서울대학교? 아니면 성균관대학교? 정답은 바로 고구려에 있었습니다. 서기 372년 고구려 소수림왕은 나라의 기틀을 다지기 위해 태학을 세웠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나라 최초의 국립고등교육기관이에요. 주로 귀족 자제들이 모여 유교 경전과 역사, 그리고 실용적인 군사학까지 배웠죠. 태학은 당시 고구려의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요람이었습니다. 현대의 대학과는 모습이 달랐지만 국가가 나서서 전문적인 교육을 시켰다는 점에서 한국 교육사의 위대한 첫걸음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천년도 더 전에 고구려에 이미 대학이 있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배움의 기회, 어쩌면 저 멀리 고구려 태학에서부터 시작된 건 아닐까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역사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